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아입니다. 너무너무 반가워요. 오랜만이죠. 저는 현재 타운즈빌에서 약 한 달 정도를 살고 있습니다. 제가 타운즈빌에서 살면서 느낀 점 전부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자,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우선 첫 번째, 타운즈빌 안전. 어, 저는 타운즈빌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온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저한테 이제 디엠을 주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타운즈빌 세컨 비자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해주셨고, 일자리, 어, 많이 있는지도 문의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문의가 많았던 건 타운즈빌 위험하기로 들었는데 안전하냐, 이 문제였어요. 솔직히 돈을 많이 벌어가더라도 강도나 아니면 신변상의 위험이 생기면 어쨌든 가지 않는 게 가장 좋긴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타운즈빌에 대한 정보는 많이 없어서 고민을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때 알았어요. 타운즈빌의 치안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운즈빌은 퀸즐랜드 주에 속해 있어요. 그리고 퀸즐랜드 주는 어느 지역의 범죄가 가장 많은지 범죄 분포도를 사이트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타운즈빌이 아니더라도 지역 이동을 해야 될 때 어느 쪽으로 집을 찾아야 되는지 렌트 혹은 쉐어하우스 이런 거 다 찾아보셔야 되잖아요. 지역 이동할 때는. 그때 이제 이 범죄 리포트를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적은 지역으로요. 그러면 사이트는 제가 더보기 링크란에 올려둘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는지는 지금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Let's go!
두 번째, 두 번째로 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신 것 중에 제가 현재 어디에서 일하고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는 울월스 안에 있는 스시바에서 롤메이커로 일을 하고 있고요. 주 삼십팔 시간 혹은 그 이상으로 충분히 맞춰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hospitality는 무조건 호텔에만 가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Hospitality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컨 비자가 가능한 hospitality 따로 postcode가 있어요. 그 지역 코드 쪽을 한번 알아보시면 주정부 사이트에 나와 있거든요. 거기서 postcode를 확인하고 그 해당 지역 안에서 서비스 형식의 일로 된 것만 근무를 하면 세컨 채울 수 있습니다. 대신에 postcode 꼭 두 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삼 개월 일했는데 그쪽 지역이 해당이 되지 않는 지역이라면 그건 그거대로 조금 아까우니까요. 여러분 꼭 헛수고하시지 마시고 postcode 확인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현재 북쪽 지역은 제가 있는 타운즈빌 그리고 케언즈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 위주로 찾아보시고 뭐 다른 곳으로도 가도 상관없으시니까요. 결론은 꼭 호텔에서만 일하지 않아도 된다. Hospitality는 포괄적인 면에서 서비스 형태만 있으면 거의 다 가능해요. 뭐 접대, 뭐 환대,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바라든지 이런 데 다 가능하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고용주한테 근무하기 전에 여기서 일을 하게 되면 세컨 비자를 딸 수 있는지 한 번 더 물어보는 센스 갖춰주시는 거 잊지 말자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조금 안전한 지역이 제가 있는 이달리아라고 해요. 저는 현재 숙소를 주에 백칠십 불 정도를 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얼마인지는 저도 잘 모르긴 한데 보통은 한 백육십부터 어, 백구십까지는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숙소 비용은 음, 하우스의 컨디션에 따라서 너무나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번 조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대중교통. 음, 솔직히 차 없으면 다니기 힘들어요. 진짜로요. 저도 그래서 여러분 전동 킥보드 샀잖아요. 근데 전동 킥보드 탔다가 대차게 넘어졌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가 다 찢어졌습니다. 여기도 다 긁혔어요. 자갈밭에서 굴렀습니다. 전동 킥보드를 타거나 아니면 차가 있어야 돼요. 혹은 자전거가 있어도 되는데 중요한 건 절대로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번화한 도시는 아니기 때문에 마트를 한번 가려면 도로를 타야 돼요. 근데 그 도로가 자전거 도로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인도는 안 되어 있어요. 인도가 없는 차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걸어 다니기에는 다칠 위험도 마-, 너무 많고요. 자전거를 타는 것도 괜찮긴 한데 자전거는 본인이 출퇴근을 할 때 매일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하겠다 하면은 추천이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더워요. 보통 삼십 도 기본이에요. 삼십이 도, 삼십사 도까지 올라갈 때가 많아서 서비스직은 아무래도 교대 근무가 많기 때문에 오픈이면 상관없지만 이제 오후 시간대에 출근을 하게 되면 그 한낮에 아스팔트 뜨거운 바닥을 자전거로 쌩쌩 달린다는 게 솔직히 진짜 힘들거든요. 자전거 힘드실 거예요. 여기 직원들도 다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니지 자전거는 타고 다니는 사람 많이 못 봤습니다. 저는 울월스가 저희 집에서 이십오 분 걸리거든요, 걸어서. 근데도 전동 킥보드를 산 이유는 이십오 분 동안 못 걸어서예요. 오 분도 못 걸어요, 솔직히. 걷는 거 진짜 힘듭니다. 자전거를 사야 되는 건 걸어서 이십 분 안팎에 있으면 자전거는 탈만할 것 같아요. 근데 이십 분 이상 걸린다 하면 차, 차나 아니면 전동 킥보드 꼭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타운즈빌로 오려면 본인만의 대중교통 하나는 꼭 있어야 돼요. 어, 아마도 이제 조금씩 돈을 많이 모아서 나중에 서드까지 채울지는 모르겠지만 제 기준에 만족되는 목표를 이루면 그때 아마 브리즈번 시티로 갈 것 같네요. 여러분 꼭 농장이나 공장 안 가더라도 서비스직 하면서 그나마 좀 몸 체력적으로는 조금 덜 힘들게 어, 세컨을 딸 수 있는 타이밍이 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Hospitality로 이제 세컨 비자가 나올 수 있다는 조건이 생겼는데, 이런 거는 솔직히 나왔을 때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덜 고생하셔서 세컨 비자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농공장 어, 많이 힘들긴 하잖아요. 물론 이 직업도 힘들지만 그래도 제가 농장에서 하고 왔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훨씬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겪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농장보다 hospitality로 세컨 채우는 게 훨씬 더 낫다. <laughs> 체력적으로나 멘탈적으로나 부담감이 덜 하죠, 아무래도. 농장 같은 경우에는 hourly를 무조건 넘어야 되는 게 있었어요. 그런 압박감이. 근데 여기서는 내가 시간만 채우면 알아서 급여가 딱딱 나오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죠. 그냥 일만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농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만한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압박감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농장이면. 공장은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편하고 좀 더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건 hospitality 추천드리고 있어요. 제 성격에는 잘 맞지만 이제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잘 맞다 이렇게 딱 말씀드리긴 어려워도 어쨌든 hospitality 추천할 만합니다. 저는 우리 워홀러분들의 행복한 워홀 생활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새로운 도전에 걱정하지 마세요. 어쩔 땐 한번 질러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화이팅을 하도록 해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볼게요. 모두들 안녕. 바이.